이들에게 여름은 삶과 죽음을 가르는 시간입니다. 폭염으로 목숨을 잃는 건 자연재해가 아닌 곧 경제적, 사회적 불평등으로 인한 사회적 죽음을 야기합니다. 그렇게 2012년 취약한 주거 환경에서 살고 있는 어르신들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무더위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사실 되게 추울 때만 되면 기부가 집중되던 걸 보면서 사회적 약자들이 사실은 추울 때뿐 아니라 더 사계절 내내 어려운 부분이 있을 텐데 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었고, 그게 시작점이었어요. 이제 홀로 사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이 무더위를 어떻게 나고 계실까, 이제 이런 궁금증에서 캠페인을 기획을 하게 됐었던 거죠.
서울 청계천 광장에 실제 쪽방촌 어르신들의 주거환경 사진을 전시하고 실제 저소득층 어르신들의 사는 집의 평균 실내 온도에 맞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시민들이 공간 내부로 들어가 쪽방의 온도를 직접 경험했고 그곳에서 하루 종일 무더위를 버텨낼 어르신들의 상황을 공감할 수 있도록 준비했죠. 그리고 여름철 휴가비의 1%로 어르신들의 무더위를 1도라도 낮출 수 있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무더위 캠페인 이후 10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나이듦과 돌봄의 문제가 개인이나 혈연이 오롯이 감당해야 할 문제가 아닌 사회적 책임으로 인식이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어요. 역대급 폭염 온도는 매년 갱신되고 있습니다. 올해 홀로 이 여름을 견뎌야 하는 저소득층 어르신들이 부디 건강히 여름을 지나길 바라봅니다.